뉴비 멘탈 박살내는 서브컬처 게임 캐릭터 리버스 1999의 메인 스토리 1에서 2장 히로인 이 슈나이더인데요. 처음엔 악역으로 주인공과 대적하게 되지만 나중엔 동료가 되면서 주인공을 좋아하게 되는 뻔하지만 아주 맛있는 이 클리셰를 가진 캐릭터로 도중에 몇 번이나 죽을 뻔하지만 결국에는 살아남았고 주인공이랑 뽀뽀도 하고 보스전에서는 플레이어블로 같이 싸우게 되면서 주인공 정실 후보 중 가장 큰 인기가 있었는데 문제는 스토리 마지막에 폭풍우가 오게 되면서 말 그대로 증발을 합니다. 첫 메인 스토리이다 보니까 이 뉴비들은 멘탈이 나가고 후로 플레이어블로도 출시가 안 됐다 보니 많은 뉴비들의 트라우마로 남게 됐고 개발사도 이걸 알고 있는지 메인 스토리 2장을 클리어 후 메인 화면을 보게 되면 슈나이더의 옷이 생기거나 주년 특별 영상에서는 슈나이더의 대사를 가장 마지막에 배치를 하거나
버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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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터.
신규 컨텐츠에서 적으로도 나오는데 꿈의 세계 기믹으로 주인공이 메인 화면인 이 가방 안 로비를 보여주는 teabagging까지 보여준다는.